여기 얼마 남지 않은 체력으로 숲을 어슬렁거리는 꽁지머리 닌자벌레가 있습니다. 이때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달려들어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겨울의 눈밭과도 같은 새하얀 꽁지머리에 시뻘건 눈가리가 매력적인 이 녀석의 이름은 꽁지머리 닌자벌레입니다.
프레스티지 악의 여단. 어? 예쁜데? 이참에 캐릭터랑 결혼을 할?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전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특이한 녀석들이 서식하고 있는데, 최근 저희 날다람 지오그래픽에서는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서조차 보기 드문 아주 기묘한 벌레들을 발견했습니다.
얘네 뭐야? 얘네 왜 테리 두 개지?
태어난 지 30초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개걸스럽게 먹이를 섭취하고 있는 탐욕스러운 녀석.
깜짝아, 뭔 소리야? 야야, 누구야 밥 처먹는 거? 어?
꽁지머리 닌자벌레는 사냥을 할 때 부채꼴 모양으로 표창을 날리...
뭐지? 어?
꽁지머리 닌자벌레는 사냥을 할 때 부채꼴 모양으로 표창을 날리는데 이 표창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한 번 찔린 먹잇감은 아야했습니다.
쪼물딱. 그라지 그라지. 요네가 좀 많이 못하는데요?
대포 미니언은 꽁지머리 닌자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아, 똥질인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표창을 맞췄으면 응당 날아가야 하는 법. 먹잇감이 비열하게 포탑 뒤로 숨더라도 달라지는 것은 무엇 하나 없었습니다.
어이! 킬초!
꽁지머리 닌자벌레의 엄청난 패기를 견딜 수 없었던 것일까? 아군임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선택한 나약한 녀석.
아니, 소환사가 왜 자꾸 나가는 거야?
꽁지머리 닌자벌레는 스카이 콩콩입니다. 한 번에 27km까지 점프할 수 있는 꽁지머리 닌자벌레에게 요네의 여분을 점프로 피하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일입니다.
아야.
꽁지머리 닌자벌레와 요네의 전투력이 하늘과 땅 차이거늘 겁도 없이 미드의 갱으로는 어리석은 녀석. 이에 꽁지머리 닌자벌레가 빠지는 척하다가 갑자기 요네한테 날아가 먹잇감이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쪼물딱. 휘. 휘. 쪼물딱. 그라지 그라지. 맛있다.
숟가락 살인마라고도 불리는 꽁지머리 닌자벌레는 원거리 딜러를 암살하는 데에 특화되어 있는데, 원딜이 엄청난 kiting으로 풀피를 유지하며 평타 120만 대를 때렸더라도 한 번 거리가 좁혀지면 그 순간 숨통이 끊어졌습니다.
어! 어!
대포 미니언은 꽁지머리 닌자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뭐지? 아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미드의 갱으로는 우매한 녀석. 이에 꽁지머리 닌자벌레가 용의 숨결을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한 뒤 무결처형 평타 2 평타 Q 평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어?
제발! 아니, 아유 PB 서버라 잘 안돼.
일부러 한번 죽어줬더니 뭐라도 되는 줄 아는 것인지 감히 꽁지머리 닌자벌레의 영역을 침범하는 오만한 녀석. 이제 미스포춘 쿠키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쪼물딱. 와우! 와, 진짜 세긴 하다. 맛있다.
포춘 쿠키에 이어 왕꿈틀이까지 주제를 모르고 깝죽거리는 간식 쪼가리들. 이에 분노한 꽁지머리 닌자벌
쪼물딱. 띠용.
여기 얼마 남지 않은 체력으로 수풀을 어슬렁거리는 꽁지머리 닌자벌레가 있습니다. 이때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달려들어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쪼물딱. 그렇지! 이게 아칼리지. 아니 못해도 그냥 원딜 정도는 끔살이라고?
어째서 힘의 차이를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 계속해서 꽁지머리 닌자벌레의 영역을 침범하는 어리석은 녀석들.
아유, 무빙을 하네.
이에 꽁지머리 닌자벌레가 황혼의 장막을 펼쳐 요네 궁극기를 피함과 동시에 졸개들한테 뒤를 맡긴 뒤 뒤늦게 도망가는 용가리 치킨의 거칠거칠한 튀김옷을 벗겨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쪼물딱. 그렇지. 맛있다. 아니야, 뭐 1초만 해주고.
꽁지머리 닌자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와우.